얘들아, 다 주목. 이 문제 보자. 어, 희주가 진짜 좋은 문제 하나 가지고 왔어. 이른바 관계 영역 회피 민감도 문제야. 이런 문제 수능에 꼭 나오는 거 알지? 중학교 문제이긴 한데 이 문제에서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되는 개념이 하나가 나와. 일 번부터 살펴보자. 일 번. 교회 나와서 목사님 믿으라는 기승전도 A씨. 요즘 시국하고 아주 적절하게 맞아떨어지는 문제야. 자, 원래 종교 영역은 문제 나와도 이의제기가 정말 많은 분야야. 그래서 잘 안 나오는데 이건 문제집이라 나온 것 같아. 음, 자, 수능에는 절대 안 나온다 일단. 음, 그래도 수능 잘 보라고 심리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. 잘 들어봐. 교회, 교회가 나빠? 아니, 전도, 전도가 나쁜가? 그렇지 않아. 종교는 문화의 핵심이다. 마냥 좋다고도 마냥 나쁘다고도 같이 판단하는 게 쉽지가 않아. 자, 일 번의 오류는 여기야. 목사님. 교회가 목사를 믿는 곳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곳이냐. 목사님은 성경을 잘 풀어주는 잘 나가는 학과 선배님 같은 느낌이고, 근데 A는 하나님이 아니라 교회 나와서 목사님을 믿으라고 하고 있죠. 자, 이거는 아무래도 일 단도 아니고 삼 단도 아니고 이 단에 해당하는 거일 확률이 높다. 뭐 그러면 믿고 거르는 거지. 자, 이 번. 자존감 문제. 내가 하는 일에 매번 딴죽 걸고 평가절하는 자존감 도둑 비씨. 자존감 문제야. 자존감은 역대 수능에 안 나온 적이 한 번이 없어. 무조건 나를 깎아내린다. 딴죽 건다. 이거 보면 바로 나르시시스트 또는 열등 컴플렉스. 이걸로 연결지으라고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었지. 뭐가 어찌됐든 이 자존감 도둑 나왔다. 바로 생각을 해야 돼. 너한테 빨대 꽂고 자기 자존감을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다. 여기서 헷갈리는 사람은 없었지? 믿고 거른다. 삼 번. 갱생 문제. 야, 내가 문제로 갱생 문제 보게 될 줄 몰랐는데 진짜 오랜만에 본 문제 유형이야. 이건 솔직히 수능보다 논술 쪽 볼 때 나올 확률이 높거든. 이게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하고 연결지어가지고 나올 수 있으니까 잠깐이라도 훑어봐. 특히 논술 준비하는 진홍이, 음, 이거 꼭 봐야 된다. 자, 이거 헷갈리지? 헷갈리지 않았어? 너희들도 이 삼 번 믿고 거른다 안 거른다 나눠질걸? 그냥 물어봅시다. 손 들어봐. 난 삼 번 썼다. 음, 아니다. 난 삼 번 안 썼다. 봐. 어? 야, 거의 반반 나뉘잖아. 지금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거든? 일단 답지에는 삼 번 아니라고 나왔어. 그런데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자. 사 번부터 볼게. 연락 안 되면 받을 때까지 전화한다. 이거 뭐야? 불안애착 문제지? 응용해서 문제 진짜 많이 뽑아낼 수 있어. 연애 영역이나 부모 관계 영역 이런 곳에서 꼭 하나씩은 나온다고 봐야 돼. 전화 안 받으면은 받을 때까지 전화한다. 이게 연애에 도움이 될까? 연애하는 형식이 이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야, 그러지 마. 어, 연애 사이에 의심이 들어간다. 그러면 그거 오래 못 가. 어, 장기간 연애는 설레임보다는 신뢰가 바탕으로 돼야 된다. 알고 있으라고. 야, 궁시렁거릴 거면 들키질 말든가 안 들리게 하든가. 어, 다 들리게 하는 거는 선생님하고 싸우자는 거냐? 아, 야, 이거 쓴 사람 없지? 어, 이거 넘어간다. 오 번. 마지막 오 번이 정답이겠지. 우울해하고 잘 울고 이런 사람 나한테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없다. 뭐 갈등은 있을 수 있지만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는 정도여서 오 번은 믿고 거르는 정도까지는 아니다. 그래서 해설엔 오 번이 정답이다 라고 나와 있어. 오 번 쓴 사람. 근데 야, 이 문제 엉터리야. 쓰레기 같은 문제야. 너무 엉터리여서 너희들한테 해줄 말이 있으니까 좋은 문제지. 자, 봐라. 이 문제의 가장 큰 에러. 지문이 없어. 지문이 없잖아. 그냥 바로 이걸로 시작된다고. 믿고 거를 대상만 나와 있고 정작 화자가 누구인지 설명을 안 하고 있단 말이야. 인생은 관계야. 관계하려면 상대방도 중요하지만 나도 중요하다고. 자, 아까 삼 번에서 누구는 괜찮다고 하고 누구는 안 괜찮다고 했지. 그럼 삼 번이 정답이 아니니까 우리 반의 절반은 잘못된 사람인가? 그래. 만약에 화자를 설명하는 지문이 있고 거기에 화자의 취약점이 나왔다. 그럼 당연히 믿고 거를 사람들이 생기겠지. 자존감이 약한 사람이면 자존감 도둑은 믿고 걸러야 될 거고, 믿음의 상처를 받았던 사람이면 삼 번 위험해. 삼 번 걸러야 할 거야. 같은 충격이라고 하더라도 약점에 닿으면은 피가 더 날 테니까. 근데 단점이라고 하나씩 다 거르면 너 누구랑 사귈래? 세상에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이 있어? 없어. 그래서 믿고 거르기 위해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건 내가 이 사람을 견딜 수 있는가야. 알겠지? 이 문제가 왜 잘못됐는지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없다. 문제 자체가 잘못된 문제다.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. 음, 물론 수능에 나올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나오면 <laughs> 야, 어쩌겠냐. 오 번 찍어야지. 야, 원래 점수 앞에서는 다 비굴해지는 거야. 야, 시끄러. 조용. 에휴, 야, 다음 문제 풀어보자.